안녕하세요, 백두산입니다. 오늘도 자연의 집을 찾고 산을 찾아서 다니고 있습니다. 전망이 너무 좋고 여기가 약 480고지네요. 480고지에 이렇게 멋진 집을 지어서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집도 빈집 같아요. 집은 아주 잘 지어 놨거든요. 정자도 이렇게 멋있게 지어 놓고, 정자도 이렇게 지어 놓고, 참 집은 멋있게 지었어요. 전기도 들어오고 물도 계곡이 흐르거든요, 앞에. 집이 사실 너무 멋있습니다. 보시면 산도 깊고 좋아요. 근데 요 위에 또 이런 집을 하나 임시로 지어 놓은 것 같은데, 여기는 작업을 했어요. 사람이 살고 계신 것 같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풀을 제거했습니다. 여기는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고요. 저 뒤로, 오늘 저 뒤에 산을 임장 왔거든요. 산도 괜찮거든요. 물도 많이 흐르고, 지금 저 뒤에 이쪽 산부터 여기까지가 제가 볼 산이에요. 괜찮습니다. 전망도 괜찮고 아주 좋아요. 여기가 빈집이 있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지어놓고 여기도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. 멋진 자연의 집이 있어서 한번 영상을 촬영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와집을 아주 멋있게 만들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정자를 뭐 만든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아주 깨끗하거든요, 집이. 뭐 손볼 거는 거의 없습니다. 이거는 뭐 창고나 그런 용도로 쓰는 것 같고요. 집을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. 그렇죠? 아주 크게 지었는데요. 계곡이 흐르고요, 밑에. 이렇게 여기가 뽕나무가 많습니다. 뭐 저기도 자연의 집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어야지. 투자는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요즘은 깊은 산골에 그 집 찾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. 제가 지금 뭐 거의 한 달 가량 이상을 다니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. 이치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저기 보이는 봉우리가 기우산.
향이나 위치도 마음에 드는데요. 자연인이 꼭대기 집을 이제 차지했는데 그 위로 올라가고 이런 거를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기도 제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세상에 쉬운 일이 없습니다. 그런데 하다 보면은 목표한 걸 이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